오늘 한 저번에 올리려다가 실패한 젬 빨리 모으기인데요. 우선 대표적, 대표적으로 젬을 모으는 것은 레이드, 카구작, 보스 잡는 것이 있는데요. 우선 카구작은 지도에 있는 해골섬에 있는 얘를 잡으면 이 퍼센트 확률로 나오고, 그걸로 여기 위에서 여기 위에 있는 이 비석에 말 걸어서 여기에다가 넣으면 그 카이도가 나오는데 걔를 잡으면 오 젬을 줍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<laughs> 해봤는데 거의 한 시간에 한 개 정도 나와가지고 운이 있는 사람들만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으로 두 번째 방법은 레이드입니다. 레이드는 일 세계는 버기섬에 있는 그 광대섬 안에 어, 어, 이 세계는 가야 되는데 어쨌다. 이 세계는 여기 앞에 있는 이 사원 같은 곳 여기에 있고, 삼 세계는 블랙마켓 옆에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일 퀘스트를 깨가지고 배틀패스 올려서 여기는 젬을 받는 거고요. 이것도 되게 쓸쓸합니다. 제가 이 레거시 포스를 얻기 전까지는 그 보스 시간을 몰라가지고 레이드를 돌면서 이십 젬씩 벌었는데, 아, 오 젬? 이게 이십, 이십 분 정도에 한 오 젬 정도 벌어가지고 시험 레이드는 그래도 젬 벌기가 좋았는데, 이걸 사고 나서 깨달은 게 있는데, 그냥 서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한테 해왕 몇 분 아니면 유령선 몇 분 해가지고 물어보면 되더라고요. 아니면 여기에 가끔씩 저희 보스 써있는 것도 잡으면 젬을 많이 주고, 그래가지고 젬 모으기에는 이 세계에 있는 그냥 섭돌하면서 저기 이렇게 스폰되는 저 보스들 사람들한테 같이 잡자고 해서 잡는 게 제일 빠른 것 같습니다. 조만간 돈 모아가지고 견문색 영상도 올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집바가 아니라 채널 이름을 바꿨는데 왜 자꾸 집바라고 하냐면, 어, 제가 그냥 집돌이어서입니다. 그럼 진짜로 집바.